손을 쭉 뻗어서 새들에게 모이를 보여주세요.
어, 쟤는 완전 파란.
그러면 즐거운 만남이 있을 겁니다.
어, 얘는 약간 사나이 같다. 너 이름은 사나이야.
기억나? 하상아 뭐해? 싸우려고? 하이라 지금 누구 만나러 가?
판다.
판다가 태어났나 봐.
판다 애기 태어나는 모습이래. 배가 엄청 아픈가 봐.
어떻게 저걸 못 들어서.
진짜 아픈가 봐. 되게 조그만데?
소리 봐.
애기 울음소리 나는데 진짜.
판다 요만하대. 하이리 밑에 서봐.
진짜
하이리 그만하잖아. 판다는 더 크대.
오. 애기는 다 타고 얘는 아빠랑 다 타야 되겠다. 넌 한 백십 정도 되겠다. 하상이 서봐. 하상이 백십. 하이리가 백이십. 십 센티미터 차이래. 와.
역시 똥은 재밌어. 판다다. 판다 뭐 먹고 있어?
이러면서 그냥 막 마시면 쟤 목말르면 저기서 물 마시는 거야?
그런가 봐. 수영도 하고.
자기가 수영한 물을 마시면 더 좋아?
근데 먹는 거 봐봐. 껍질을 까가지고 속에 있는 열, 알맹이만 먹어.
딱돈나처럼.
응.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구나.
점프 어떻게 했는데?
야, 근데 되게 귀엽게 생겼다, 진짜.
얘 여기서 여기로 점프하는 것 같던데.
어, 쟤 노는 거 봐.
흔든다, 나무 흔든다. 어.
야, 야, 야.
어, 나무 흔든다.
놀자 하네. 사과한다. 미안.
눈 꼬집기.
호랑이 있어? 성아, 눈싸움에서 이겨야 돼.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이리 온다, 이리 온다, 하이라 이쪽으로 와.
우와, 진짜 크다.
세상에.
얘는 엄마 호랑이.
왜 내가 왜 이렇게 뚱뚱해?
으.
엄마! 엄마 사진 찍어!
호랑이, 호랑이, 여기, 여기, 호랑이 가까이 있다.
아니.
이빨 봐.
하성아, 펭귄 보니까 어때?
나 좋아. 사람때는 않은 것 같은데.
여기 앞에 왔다.
되게 여유 있게 수영한다.
나도 그냥 발은 안 될 것 같아.
체험 되게 잘 친다.
자, 우리 체험하기 전에 손소독 한번 할게요. 자, 두 장 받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기 도구 위에 동그라미 안쪽에 모이 덜어서 앵무새한테 이렇게 보여주면 돼요. 울타리 안쪽으로 손 넣어서 보여주면 돼요.
아빠가 까줄게.
자, 여기 있습니다. 네, 울타리 안쪽으로 손 넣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손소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거 누가 먹는 거야, 하이라?
울타리 안쪽 가까이 가셔서 앵무새한테
흘리지 않게 조심.
앵무새가 진짜로 씨앗 먹는구나.
보여주세요.
마인크래프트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자,
응. 화이팅! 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먹어? 어디에?
여기로 와서 가만히 들고 있으면 된대.
여기에?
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한 걸음 더 들어와도 돼, 하성.
체험 전에
그렇지.
도와줘, 아빠.
응, 아빠 도와줄게. 우리 아빠
아, 진짜 이쁘게 생겼다, 하성아. 하성이 안 무서워?
만지면 안 돼?
응?
만져도 돼?
그런 거지 말라. 싸우지 말라고 해.
나오면 안 돼.
사이좋게 먹어라.
아, 얘는 왜 자꾸 만져도 돼?
응, 살짝 만져봐.
체험 전에 손소독 한번 할게요. 손을 쭉 뻗어서 새들에게 모이를 보여주세요.
어, 쟤는 완전 파란.
그러면 즐거운 만남이 있을 겁니다.
어, 얘는 약간 사나이 같다. 너 이름은 사나이야.
하나, 둘, 셋. 벨리라는 글자가 지나가고 있어요. 우리 첫 번째 지역인 뜨거운 사막 락스파인에 도착했는데 도움을 준 친구입니다. 우리 친구의 이름은 밀레봉. 밀레봉한테 인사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안녕. 우리 다음 친구입니다. 성인은요, 다 커도 키가 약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자라요.
세상에서 가장 야, 작은 양이래.
하지만 우리 친구, 왜, 왜 그러세요? 그럼 내려갑니다. 뿌려뿌려. 아, 내려갑니다. 더 놀라운 건 여기까지입니다.
뭐냐? 너희 인간이 아니냐? 또 우리를 괴롭히려고 온 것이냐? 이걸 보고도 그리 말할 것이냐? 수천 년 전 우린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하지만 인간의 이기심이 커져 우리를 괴롭히기 시작하였다. 결국 이곳 로스트 벨리에 머물게 된 것이다.
아시아 최초, 전 세계 최초 어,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에요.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 어떻게 말을 하냐면요. 자신의 코를 돌돌돌 말아 사람의 입 모양과 비슷하게 만든 후 바람을 후 불어 안녕 좋아 등의 일곱 가지 말이고요.
우와.
실제로 세계 기네스북에 등재된 친구랍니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코식아 안녕 인사를 건네고 사바나 하나 둘 셋.
말하는 코끼리? 크시크 안녕.
우리 코식이 안녕. 사바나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 많은 기린 친구들이 여러분 왼쪽에 살고 있는데 우리 기린 친구들 뛰어요. 얼랄라 아기 얼룩말 태어난 지 육 개월, 올해 사월 삼일에 태어났습니다. 우리 아기 얼룩말의 이름은 우아. 아프리카어로 우아. 한국말로 꽃이라는 예쁜 뜻을 갖고 있죠. 우리 엄마 얼룩말이랑 어성어성 예쁘게 닮았답니다. 우리 기린 친구들 이곳에도 많이 살고 있는데요. 우리 기린 친구들을 드디어 가까이서 많이 만나보고 갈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 영순이 원래 영순이 올 거래요. 좋아요. 영순이 메롱해줄 수 있어요? 찰칵. 우리 공주님 잘 보여요? 우리 공주님들? 좋아요. 우리 기린 친구들 혀가 엄청 길어요. 지상에 있는 동물들 중 이 위로 혀가 길답니다. 일 위는 개미핥기예요. 우리 친구들 머리에 있는 뿔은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지만 다섯 개까지 있죠. 저 뿔로 체온을 조절한답니다. 우리 이름 오시컨이라고 불러요. 와우, 우리 청룡이가 왔어요. 우리 청룡이 얼굴은 조금만, 어, 청룡 얼굴 조심하자.
형아, 기린 보니까 신기해? 또 왔다.
우와, 옆에 봐.
와우. 오, 우리 엄청 귀엽게 생겼는데 온몸이 근육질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닮았다.
아, 우리 친구들 앞머리 한번 봐주시겠어요? 우리 친구들의 앞머리 얼마 전에 커트했어요.
<laughs>
귀여워. 우리 귀염둥이 친구들, 어머, 우리 미용사님이 만져주고 계시네요. 살사님이에요.
하리 어떤 동물이 제일 재밌었어?
안녕히, 안녕히 가세요.
<laughs>
세상에서 제일 큰 쥐래. 세상에서 제일 큰 쥐래. 만지는 건 안 될 것 같은데?
옆에서 사진 찍어볼까?
우와.
화성아, 여기 앉아봐. 어머, 진짜 쥐야? 누구, 누구, 누구?